어, 이 세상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어요. 그 법칙은 우리 모두가 다 아는 법칙입니다. 그 법칙은 어떤 법칙이냐면 이런 법칙이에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에요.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예요. 콩 심으면 콩 나요. 그리고 팥 심으면 팥 나는 법칙이에요. 그런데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발전하는 것에도 법칙이 있어요. 그 법칙은 뭐냐면 열심히 노력하면 발전하는 법칙이에요. 누구든지 열심히 노력하면 발전해요. 그 얼마만큼 열심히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그 발전 속도가 달라질 뿐이에요. 그리고 그 노력 안에는 저는 노력을 통해서 엄청난 비밀이 그 안에 숨겨져 있다는 걸 봤어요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여기에 이제 잘 보세요. 노력이 어떤 의미인가? 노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에요. 노력이라는 것은 정말 엄청난 거예요. 제가 오늘 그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에이포 용지가 있어요. 그렇죠? 용지의 두께는 보통 점 일 밀리미터예요. 근데 이 에이포 용지를 제가 이렇게 접어요. 한 번, 두 번, 이렇게 세 번 접어요. 근데 종이는 어차피 한 여섯 번인가 일곱 번밖에 과학적으로 접히지 않는데요. 일곱 번이 넘어가면 접히지 않는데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종이를 접는다고 생각하고 에이포 용지를 한 장 놓고 접었다고 생각하고 한 장 또 놓고 접었다고 생각하고 두 장 놓고 네 장 놓고 여덟 장 놓고 열여섯 장 놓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접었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종이를 딱 쌓아서 서른 번 접었다. 그러면 여러분들 그 높이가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? 제가 정답 말씀드릴게요. 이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종이를 서른 번 접으면 정확하게 칠십삼 킬로미터가 돼요.